희섭이랑 원희 씨랑 했던 얘긴데 제가 막 죽음이나 그런 이미지에서 되게 짓눌려 있다가도 과연 삶이, 그러니까 인간이란 존재가 그, 그게 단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여, 이렇게 모여 산다는 그 안에서 의미는 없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렇게 죽음을 뛰어넘는 순간이 있다, 이렇게 제가 혼자 이렇게 정리한 게 있어요. 그때가 하나가 뭐 이렇게 종교적 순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정치적 열정 같은 것들 뭐 이렇게 하면 죽음을 탁 뛰어넘는 순간이죠. 그리고 부모가 자식한테 하는 그런 헌신적인 사랑 같은 것도 그 앞에서 죽음이 무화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남녀 간의 사랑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근데 원희랑 희섭이가 그, 그와 비슷한 감정의 어떤 순간들을 저는 한 번은 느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정도 어느 선까지 확 이렇게 죽음이라는 게 이렇게 무, 무화될 정도의 어떤 감정 같은 거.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그러니까 이게 정확히 사-, 얘기가 됐나요? 하여튼 네, 사랑에 대해서 그렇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저는 연기하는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자면 어, 사랑에 빠졌을 때 감정인데 바로 만나는 게 또 죽음이라는 것. 어, 사실 좀 상상하기도 힘들었고 감, 감당하고 감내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음, 후반부로 갈수록 제가 이제 영향을, 사랑을 받고 사랑을 주는 입장이 되는데 사랑하자였어요. 원희를 사랑하고 죽음 따위는 생각하지 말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어, 그러면서 원희한테 느껴지는 그대로 느끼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거기서 또 뭔가를 가지고 표현해버리고 그리고 뭔가 쏟아내버리면 어, 이 영화랑 그리고 이 캐릭터에 전혀 맞는 것 같지 않아서 그래서 사랑이 뭔지 생각하다기보다 제가 알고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그 사랑을 어, 연기하면서 가장 좀 놓지 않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제가 농담처럼 영화는 삼 부로 구성된다 그러고 삼 부가 부산 장면부터 삼 부인데 제가 희섭, 희섭 씨한테 계속 주문했던 게 그냥 묵묵하게 사랑해, 해라, 원희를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해라. 그 태도, 뭐 지금 말한 것처럼 오버하거나 이러지 말고 슬퍼하지도 말고 그냥 묵묵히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는 그거, 그게 담겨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접근을 했습니다. 그 마지막 삼 부에 대해서.
네.